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실내 고양이를 위한 인터랙티브 장난감 삼 종을 소개해드릴게요. 고양이들이 재미있게 놀 수 있는 제품들의 기능과 장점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. MeowMeows 실내 고양이용 인터랙티브 고양이 장난감. 첫 번째 제품은 MeowMeows 인터랙티브 고양이 장난감입니다. 이 장난감은 자동으로 움직이며 고양이의 본능을 자극합니다. 다양한 움직임과 소리로 고양이의 흥미를 끌어내고 운동량을 늘려줍니다. 사용자 후기: 우리 고양이가 정말 좋아해요. 하루 종일 놀아도 지치지 않네요. 이. INKZOO 실내 고양이용 인터랙티브 고양이 장난감. 두 번째는 INKZOO 인터랙티브 고양이 장난감입니다. 이 제품은 레이저 포인터와 공이 결합되어 있어 고양이들이 적극적으로 뛰어놀 수 있도록 합니다. 타이머 기능이 있어 자동으로 작동을 멈추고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후기: 타이머 기능이 정말 유용해요. 제가 자리를 비울 때도 고양이가 잘 놀고 있어요. 삼. 유에프오 고양이 스마트 장난감 엔씨 십칠 사십구 이. 마지막으로 유에프오 고양이 스마트 장난감 엔씨 십칠 사십구 이입니다. 이 장난감은 삼백육십 도 회전하며 고양이의 시각과 청각을 자극합니다. 앱과 연동되어 사용자 맞춤형 설정이 가능하고 다양한 게임 모드를 제공합니다. 사용자 후기 앱으로 조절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고 고양이가 신나게 놀아요. 오늘 소개한 세 가지 인터랙티브 고양이 장난감은 각각의 특징이 다르지만 모두 고양이의 놀이 욕구를 충족시켜줍니다. 여러분의 고양이에게 맞는 장난감을 선택해보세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